다정한 남곽장 다락방TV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17개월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남자입니다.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바로 저희 장인어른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짧게 아버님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아버님께서는 지금 지방에서 공구를 다루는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흔히들 사업을 하는 사장님들은 의외로 점이나 무속적인 것들을 믿는 경향이 있다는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저희 아버님을 보면 새해에는 신년운을 본다고 점집 드나드시고 무언가 크고 작은 결정을 할 때마다 무속인들을 자주 찾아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직원들을 거느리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을 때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짊어져야 할 짐이 크기에 이런 곳에 의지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결혼 전에도 상견례 자리에서 어느 날짜가 좋다고 굳이 우기셔서 주말도 아닌 평일에 날짜를 정하신 적도 있습니다. 다들 일을 하고 있어서 그 날짜를 빼기 위해 여러 사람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땐 제가 잘 보여야 한다는 입장이기도 했고 사실 결혼 후에 아내와 제가 잘 지내는 게 중요하지 아버님이 특이한 습관, 믿음 때문에 저의 결혼 생활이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서 최대한 아버님의 말씀을 군말 없이 잘 따랐습니다. 처음 뵙는 자리에서도 가족들이 모두 모인 상견례 자리에서 제 사주를 가지고 기가 약하다, 담이 작아서 홀로 서기가 어렵다니 사고를 조심해야 한다는 등 안 좋은 말씀만 늘어놓아서 분위기가 어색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의 아내와 꼭 결혼을 하고 싶어 불편해하시는 저희 부모님을 여차저차 설득하여 결국 결혼식까지 무사히 올렸습니다. 사실 결혼식 후에는 아버님이 지방에 계시는지라 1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뵐 일이 없어서 그런 아버님의 특이한 습관에 대해 잊고 살았었습니다. 때때로 명절에 인사를 드리러 가면 가끔 부적을 주시며 몸에 지니고 있으면 좋다는 정도? 그 정도까지만 아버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크게 부딪히는 일 없이 잘 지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이를 가지게 되면서부터 아버님의 이상한 믿음 때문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와 제 아내는 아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되면 1년 정도만 신혼생활을 하다가 아기를 가졌으면 좋겠다 서로 약속을 하고 정말 저희의 바람처럼 지금의 첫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은 아빠가 돼서 잘 키우겠다 다짐도 하고 하루하루 예정일이 다가올수록 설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큰 문제는 아버님께서 저희 첫 아이를 반대하십니다.
이게 말이 참 안 되고 웃기는 말이지만 이미 가진 아이를 낳으면 안 된다고 반대를 하십니다. 이유인즉슨 아내와 제 사주를 봤을 때 3년간 아이가 있으면 안 된다고 점쟁이가 말을 했다고 하네요. 아마 결혼 전에 사주를 쭉 보시고 들었던 말 같은데 아무리 점을 믿으신다곤 하지만 이미 가진 아이를 낳지 말라고 하다뇨. 축복만 받으면서 태어나야 할 우리 아이가 다른 사람도 아닌 외할아버지가 될 사람에서 낙태를 하라는 겁니다. 저와 아내는 당연히 한사코 아버님의 말을 반대했고 아내에게는 출산일까지 아버님과 연락하지 말라고 일러두었습니다. 좋은 것만 보고 들어야 할 아내가 이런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게 하고 싶지 않아서 예정일까지 무시하라고만 일러두었습니다. 아내에게 연락이 되지 않으니 아버님께서는 제게 아침이고 저녁이고 쉴 새 없이 연락을 하시더군요. 내가 다니는 곳에서 그러는데 3년을 기다린 뒤에 그때 아이를 가져야 부부간의 금술도 좋아지고 하는 일마다 잘 된다고 하네. 나도 빨리 손주를 보고 싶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도 낳으면 서로서로 더 좋아진다는데 자네도 생각을 해보게. 아직 둘 다 젊고 건강하니 아이는 또 언제든지 마음먹으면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나? 처음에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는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다가 나중에는 저도 버럭 아버님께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께서는 나중에 자기 말 안 들어서 안 좋은 일 생기면 그때 가서는 자기 탓을 하지 말라면서 전화를 툭 끊어버리시더군요. 저도 차라리 밤낮으로 시달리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아내 출산일까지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만 같은 우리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무리 저희에게 해선 안 될 말을 하셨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부모이고 사위된 도리로서 무사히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먼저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버님, 그동안 연락 못 드려 죄송합니다. 저희 땡땡이 오늘 낳았어요. 건강하게 잘 낳았습니다. 나중에 따로 인사드리러 한번 들리겠습니다. 장인이 우리 딸 사위 잘 되라고 신경 써서 해준 말인데 이렇게 무시를 해도 유분수지. 그래 알겠네. 나중에 한번 집으로 들리게. 몇 개월 만에 처음으로 아버님과 나눈 통화입니다. 정말 기가 막혀서. 그 후로 100일이 될 때까지 한 번의 연락도 없으시고 집에 오시지도 않더라고요. 정말 남이라도 아기를 낳았다고 하면 축하해주고 고생했다고 말이라도 할 텐데 어떻게 자기 딸이 출산을 했다는데 이리도 무심할 수 있는지 정말 화가 났습니다.
아내는 애써 안 보이는 게 마음이 편하다고 괜찮다고 하는데 말은 그렇게 해도 어떻게 안 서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100일이 지나고 양가 어른들에게 인사를 드리기 위해 집으로 아이를 데리고 갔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당연히 처음 맞는 첫 손주이기에 저희 부모님 모두 너무 반가워하고 예뻐하셨습니다. 아내에게도 고생했다고 어깨도 토닥거려주고 그걸 보고 있는 저도 괜히 부모님께 효도하는 기분이 들면서 너무 좋더군요. 하지만 문제는 처갓집이었습니다. 집에 들어섰는데도 장모님만 나오시고 아버님은 방에서 TV를 보시느라 나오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내는 또 그런 모습에 울컥했는지 우리 이렇게 취급할 거면 집에 가겠다고 소리를 지르고 애기는 울고 장모님은 그런 아내를 말리고 집에 들어선 지 5분도 안 돼서 이런 난리를 피우고 다 같이 거실에 앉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아직도 서럽고 화가 나는지 한숨만 내쉬고 저는 아이를 안고 멀뚱히 앉아 있었습니다. 조금 정적이 지나고 아버님께서 처음 꺼내신 것은 작은 수첩이었습니다. 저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할 때쯤 아버님께서는 수첩을 펼치시고 우리 아이의 사주를 읽어 내려가셨습니다. 이름과 생일, 태어난 시간을 가지고 언제 또 점집에 찾아가셨는지 주저리 주저리 읽어 내려가시는데 요약하자면 서로의 기운이 맞지 않을 때 태어난 아이라 몸속의 기가 균형이 안 맞아 자주 아프고 잔병치레가 많을 것이다. 이 아이는 배우자 복이 없어서 아마 결혼도 못할 것이다. 성격이 모난 구석이 많고 주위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사주이다. 등등 악담이란 악담을 퍼부으셨습니다. 이제 태어난 지 100일 갓 지난 저희 아이한테 말이죠. 아버님께서 말씀하시는 중간중간 제가 이제 그만하세요 라고 싫은 티를 내도 개의치 않으시면서 끝까지 다 읽으셨습니다. 그러고는 사주가 너무 안 좋으니 굿이라도 하게 날짜를 잡자고 말씀하시네요. 내가 땡땡이 사주를 얼마 전에 봤는데 너희가 방금 들었듯이 사주팔자가 드세고 아주 안 좋다고 하더구나. 그래서 그 굿을 한번 하면 많이 좋아진다고는 하는데 내가 날짜를 잡아볼 테니 너희는 그날에 땡땡이 데리고 집으로 건너오거라. 그러게 내가 그렇게 안 좋은 팔자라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나으면 좋다는데 어른 말을 무시하고 니들 마음대로 데리고 와서는.
굿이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아내가 먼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고 저도 뒤따라 일어나서 아버님께 대들었습니다. 정말 좋은 마음으로 찾아뵌 거고 이전에 서로 안 좋은 감정이 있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내를 낳아준 부모고 어른이니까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셔도 듣고 있었지만 아버님께서 우리 아이를 입에 올리시면서 저주에 가까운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더 이상은 못 참을 것 같아 아버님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버님, 진짜 해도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남의 자식일지라도 사주팔자 운운하면서 이렇게 안 좋은 소리는 참아 못할 겁니다. 하물며 남도 아니고 아버님의 딸이 지금 아기를 낳고 와서 처음 인사를 드리는 건데 꼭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겠어요? 아니 이게 어디서 큰 소리야? 남이라니 내 딸, 우리 사위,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하는 말인데 고맙다고는 말 못할지언정 어디 어른한테 큰 소리야? 봐라, 내 저 아이 낳지 말라고 안 했냐? 쟤 때문에 우리 집에 벌써 이렇게 분란이 생기는데. 역시 쟤는 그냥 낳지 않는 게 좋았었는데 쟤 때문이야. 내가 그렇게 낳지 말라고 했는데 벌써 가족 간에 분란이나 만들고 에휴. 이제 더 이상 그런 말도 듣기가 싫어서 처가랑 연을 끊겠다고 소리를 지르고 아내 손을 붙잡고 집을 뛰어나왔습니다. 지금도 장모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버님께서는 점집을 다니시면서 다시 우리가 처가랑 연이 이어지게 해달라고 굿도 하시고 부적도 쓰셔서 가지고 오시기도 한다고 합니다. 정말 사람이 쉽게 안 변하는 것 같네요.